굴단!
지금 이게 최고로 잘 잡힌 미쳤다리.
것이다.
따리따리 미쳤다리.
사냥을 시작하지.
오. 여기에 만약 죽은 척만 나온다면 일단 요걸로 카드 2장 빠지고 덱에서. 어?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
허. 군대와 맞서봐라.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잘 만들었어.
과학을 위하여.
거지 같은 카드잖아요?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야나두.
이거 뭐야?
아, 미그모.
살려줘.
미그모.
우리는 왜 굶주려 있다.
탈로스. 어이구. 그러면 길고양이 내고 그 사이에 나가야죠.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아, 안불.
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도망쳐라.
초반 필드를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되게 힘든데, 에이, 거짓말하지 마. 아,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 그나마. 그리고 이걸 쳐놔요.
도망쳐라.
왜냐면 본체 때리면은 폭덧 3뎀이거든요, 이거. 응? 자네 덫을 지금 무시하는 건가? 이러고 용족의 군주 데스윙 나오면 또 덱 압축. 머박사건. 그리고 다음 턴에 이걸로 멀록을 뽑는다. 이걸로 또 덱 압축. 어? 8 5뎀. 5뎀? <clears throat> 어이구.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12장. <laughs> 흑마랑 싸우는데 21장 대 12장. 잘 됐어요, 덱 압축이 진짜.
관리인 작동을 중단합니다.
던 맞고, 그 다음 곰도. 요거를 죽은 척 나왔네.
언제까지 죽어 있을 셈이냐?
5장. <laughs> 요거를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요걸로 바꾸고요. 이렇게. 혹시 개짓거리 할 수 있으니까 미리 쌍을 좀 잘라도. 오우, 뭐야 이거. 이제는 뭐 낼 수가 없어서 저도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운이 좋아. 이런.
이상한 거 나오고 여기도.
후회하게 될 거야.
그렇지. 최악의. 참.
오호호, 이런.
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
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이야.
이러면 오닉시아는 5대 위상이 아니잖아요. 그냥 주는 방법도 있어요. 하나만 선물로 그냥 하나 이렇게 던지죠. 일단 요 필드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니까. 와, 16장 대 2장.
역시 내가 옳았어.
오잉?
<laughs>
오. 저런 카드가.
어둠 속으로.
파우르선? 아우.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24 데미지. 24 데미지.
내 밀림에서 나가.
근데 밀림에서 패러독스. 헉. 헉. 오. 근데 상대가 이 그림 보고 아름다워서 나갈지도 몰라.
용족들이
<laughs> 이 그림 보고 뭐야? 아름다워 이러고
시간이 별로
모를 수도 있어요. 데스윙이 나왔네 이러면서 당황하면서 너무 아름다워. 막 생명력 막 급해 급해 급해. 막 완전 당황해. 모를 수도 있죠. 그쵸? 근데 알죠? 당연히.